X가요, 오른쪽에서 접근해요. A의 오른쪽이요. 그러면 A보다 약간 큰 쪽에서 점점 가까이 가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높이는 점점 베타 쪽으로 가까이 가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까이 가는 걸 우극한이라고 하는데요. 오른쪽에서 점점 가까이 간다. 그럼 우리가 표시할 때는 A에다가 약 플러스를 붙여줘요. A의 오른쪽 약간 큰 쪽에서 접근을 한다 라는 표현으로 해가지고 그때 fx는 지금 보시다시피 베타로 가까이 가고 있죠. 그래서 얘는 베타이다. 그래서 이게 우극한이 되는 것이고요. 아니면 이렇게 표현해도 돼요. x가 a 플러스로 갈 때 그때 fx는 베타로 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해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보통 이걸 많이 표현하는 거지. 자, 이제 왼쪽 접근 볼게요. A의 왼쪽 접근은요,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알파로 가까이 가는 거죠. 아까는 베타로 가까이 가는 거였는데. 그래서 얘는 좌극한이라고 합니다. 어떤 값의 왼쪽, 작은 쪽에서 가까이 가는 거. 그럼 표시할 때 x는 a에 마이너스를 붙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쪽에서 점점 가까이 왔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그럴 때의 fx는 저희가 보다시피 알파에 가까이 간다. 그래서 이렇게 극한값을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얘도 x가 a의 왼쪽 접근으로 갈 때, 그럴 때 높이는 점점 알파로 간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지금은요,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르거든요. 우극한은 알파고 좌극한은 베타고 알파잖아요. 얘네가 지금 같지 않아요. 이럴 때는 우리가 x는 a에서 fx는 극한값을 갖지 않는다. 없다. 왜냐면 왼쪽 오른쪽이 다르니까 극한값이 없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우극한 좌극한이 다르기 때문인 거죠. 그럼 언제 극한값이 존재하냐면은 이렇게 같을 때요. A의 오른쪽으로 갈 때의 접근과 왼쪽으로 갈 때의 접근, 이 두 개가 똑같이 목표가 전부 다 알파인 거잖아요. 이럴 때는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X가 A의 오른쪽으로 접근을 하든 이게 우극한, X가 A의 왼쪽 작은 쪽에서 접근을 하든 그게 똑같이 어떤 값으로 가까이 간다. 그럼 우리는 그걸 갖다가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하고 한꺼번에 쓸 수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안 쓰고 그냥 A로 갈 때의 fx는 알파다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극한값이 알파라는 걸 알려준 거고요. 그럼 얘는 좌극한, 우극한이 그러면 똑같다. 그런데 그 값이 얼마다? 알파다라는 것을 알려준 거죠. 그럼 오는 것만 되는 게 아니라 가는 것도 됩니다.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면 극한값이 존재하고, 극한값이 같으면 또 좌극한, 우극한이 같다고 할 수 있고, 서로 왔다 갔다가 가능한 거예요. 얘 그래프 그릴 때는 달라지죠. 밑에 있는 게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로 0은 될 수 없으니까 1은 빼고요. x가 1보다 클 때는요. 그럴 때 얘가 그대로 나와요. 그대로 나오니까 약분하면은 x 플러스 1 그리면 되고, x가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을 그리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면은요. 1이 기준이에요. 그래서 1보다 클 때랑 작을 때가 있는데 1보다 클 때는 얘를 그린대요. 1을 집어넣으니까 2라서 원래 x 플러스 1이 이건데요. 거기에서 1보다 클 때는 x 플러스 1을 선택하는 거니까 이렇게 선택하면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원래 이렇게 지나가잖아. 그러니까 1보다 작을 때 그걸 선택하는 거니까 1보다 작을 때니까 아이고 이렇게 선택하면 되나요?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그림이 예쁘질 않아서 다시 이렇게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원래 그림은 지워주면 되나요? 이렇게 그려주면 됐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2라서 얘는 2가 될 거고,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라서 얘가 마이너스 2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구간별로 그림이 달라요. 마이너스 1을 그냥 1이지, 그냥 1을 기준으로 해서 1보다 클 때는 이렇게, 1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그리고 정작 1일 때는 정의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분모를 0으로 하기 때문에 아예 정의되지가 않아요. 쓸 수가 없어. 자, 이렇게 될 텐데 그렇다면 여기서 극한을 보려고 우극한, 1의 우극한은 뭐야? 2지? 그런데 1의 좌극한은 뭐야? 마이너스 2라고 두 개가 같지가 않아요. 존재하긴 존재하죠. 좌극한, 우극한이 존재합니다. 자, 그래서 써보면은 x의 1의 오른쪽 접근은요. 우극한은 2예요. 1의 왼쪽 접근, 좌극한은 마이너스 2예요. 둘 다 존재하긴 존재합니다. 있기는 있어요. 근데 얘네가 같지가 않아요. 따라서 이럴 때는 x는 1에서 fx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극한값이 없다 라고 하는 겁니다. 각각의 좌극한, 우극한은 존재하는데도 존재해도 같지 않으면 극한값은 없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